안녕하세요. TV난독입니다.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만나게 됐습니다. 그 마지막 영상에 비해 옷도 좀 두꺼워지고 한 2달 정도 이제 각자의 삶이 너무 바빠서 이렇게 만나지 못하다가 이렇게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수능이 끝난 지 한 이틀 정도 된 시간인데 저희가 시작을 또 새롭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만나볼 책은 고준우 작가님의 대학생은 처음이라 라는 도서입니다. 이제 수능이 끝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이런저런 걸 따져봤을 때 한번 이 책을 해봤으면 어떨까 싶어서 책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먼저 작가 소개를 조금 해보자면 고준우 작가님은 95년생으로 비교적 좀 나이가 어리신 젊은 작가님에 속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살펴볼 첫 번째 목차는 대학생으로 살아남기입니다. 여기 소목차들을 보면은 인간관계, 놀이, 공부, 생활과 노동, 졸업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저희 1부에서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 목차의 내용만 보면 일단 살아남기라는 표현도 되게 마음에 들고, 나 학교 다닐 때 진짜 했던 고민들이 여기 다 있어요.
네. 인간관계, 여기 나 이러다가 아싸 되는 거 아니야.
음.
대학 다닐 때 약간 인싸 아싸로 구분해보자면 아싸였다고요?
아, 아싸였지. 근데 이게 아싸가 아니기가 쉽지가 않아요. 소수의 인싸를 빼면 나머지 다 아싸야. 맨 처음에 1학년 1학기 그 개강할 때 들어가면 좀 혼란스러워요. 왜냐면 전국 각지에 있는 사람 남녀들이 다 와서 일단 뭐 같은 과 같은 학년이라고 모여. 근데 그냥 뭐 어떤 공통 분모도 없이 그냥 와가지고 이제 그냥 같이 생활을 해야 돼.
맞아.
그 상황에서 어떻게든 친해져 보겠다고 막 밤만 되면 술 먹으러 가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게 되게 약간은 야생 같았어.
약간 내 영역이 확장된다?
음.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중고등학교는 약간 지역에서 그냥 너 어디 중학교 나왔냐?
예. 그러니까. 예. 음.
너 어디 고등학교 나왔냐?
예.
이런 걸로 이제 했는데, 근데 이제 대학교 오면 진짜 말씀하신 대로 전국구에서 오니까 이게 고등학교를 물어도 여기가 어딘지 모르고 약간 이런 좀 세계관이 확장되는 느낌?
어. 음. 맞아.
저는 아까 야생 같다고 느꼈다고 했을 때 저 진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어떤 느낌이었냐면 진짜 전국에서 왔는데 중고등학교는 사실 지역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친구들을 알고 내 자신이 쭉 연결된 느낌이었다면 대학에서는 난 약간 신분 세탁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laughs> 맞아.
왜냐하면 새로 태어날 수 있겠다.
예. 과거의 나를 아무도 모르니까.
과거의 나를 모르니까 내가 과거에 막 뭐 공부벌레 쫌생이었다면 지금은 잘 노는 인싸로 변해봐야지 약간 이런 결심도 통하는 시기가 아닌가 싶었거든요.
음. 음. 음.
작은 사회잖아요.
네.
그러니까 천차만별의 인간관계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게 대학생활인 것 같아요.
네.
진짜 맺어도 보고 끊어도 보고 갈등과 오해의 중심에도 서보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놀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텐데,
네. 우리 그쵸. 생활 패턴 자체가 완전 달라졌어. 고등학교 때랑 이 와서는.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몰라.
맞아.
그 나 같은 경우는 우리 때는 막 잘 하지도 못하는 막 당구 치러 다니고, 어 싫어 <laughs> 뭐 딱히 좋아하지도 않는데 맨날 노래방 가 있어. 왜냐면 그게 좋아서 가는 게 아니라 할 게 그거밖에 없거든.
맞아.
응,
그러니까 생각보다 대학생의 입장에서 좀 근시안적으로는 할 게 잘 없어.
응, 맞아.
그러니까 뭔가 뮤지컬, 연극 이런 것도 내가 이제 선택을 하고 관심을 가져야지 이제 고를 수 있는 카테고리 중 하나가 되는 거지.
음, 음, 음,
그냥 내 옆에 있는 거, 내 옆에 있는 친구랑 하는 거, PC방, 노래방, 당구방, 당구장 이런 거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시간 많이 갔다. 그러니까 그게 되게 힘들어요. 맨날 하루 24시간 공부만 하다가 이제 성인 됐다고 너네 이제 가서 대학생활 해! 그 놀아! 라고 하니까 뭘 해야 될지 몰라.
모르는 거야.
뭔가 다른 걸 아까 얘기했듯이 막 문화생활을 하려면 어쨌든 여기 지역을 좀 벗어나서 다른 곳에 가야 되니까 그건 못하고 몸이랑 마음은 학교에 매여져 있는데 이 남는 시간을 되게 잉여롭게 보냈던 것 같아요.
음,
일부 대학생으로 살아남기의 마지막 소주제죠. 졸업인데, 야, 졸업. 너무 까마득한데 지금. 졸업할 때 혹시 어떤 기분이었는지 기억나시나요?
시원섭섭. 일단은 취업 측면에서는 아직 취업을 한 상황이 아니었고 생활 측면에서는 대학 생활에 대한 미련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대학 생활을 끝내고 싶지 않았어. 근데 이제 빨리 해야만 했지. 왜냐면 졸업을 하지 않는다는 거는 어쨌든 매 학기마다 돈이 나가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저는 불안했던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약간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왜냐면 마찬가지로 딱 이제 임용고시를 준비하기로 딱 들어갔던 시점이었고, 이제 보장된 미래가 없기 때문에, 근데 대학생으로서의 신분도 이제 잃어버렸고 하다 보니까 이 사회에 진짜 내던져버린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음,
근데 확실히 그늘로부터 벗어난다는 생각이 드니까 사회에 정말 내던져진 것 같은.
음,
저 같은 경우는 진짜 4학년 때 고민이 진짜 많았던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사실 졸업을 유예를 했죠. 대학원이라는 다른 선택을 통해서. 그렇긴 한데 하여튼 그 시기에 머리가 깨질 것 같았어요. 계속 재는 거지. 내가 졸업을 하는 게 맞나, 진학을 하는 게 맞나, 엄청 고민을 하면서.
맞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진짜 사회로 나가는 졸업일 때는 어찌됐든 졸업이 오기 전에 취직이 됐기 때문에 그때는 홀가분한 마음, 나 이제 돈 번다 하고 나갔지.
네, 저희가 두 번째로 살펴볼 목차는 대학생으로 살아가기입니다. 요 목차는 이제 앞선 목차가 약간 좀 일반적인 팁이라고 봤을 때 뭔가 좀 철학적 의미가 담겨있는 목차라고 할 수 있는데, 소제목들만 보더라도 대학생으로 산다는 것, 나에 대해 깊이 이해하기, 자유롭게 살기, 대학이 현장이다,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음,
순서대로 조금씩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 대학생으로 산다는 것은 뭘까요?
일종의 특권이라고 봅니다.
대학생으로만의 특권?
네. 많은 거를 사실은 누리면서도 그냥 난 대학생이니까 이 한마디로 모든 것들을 좀
심리적 위안을 좀 삼을 수 있고,
대학생 특권 맞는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이 대학교에 차이는 있겠지만 대학교에 진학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 대학생 같은 또래의 대학생이 아닌 사람 요 구분은 좀 없는 것 같은데 그 나이대에 대학생이니까 좀 허용이 되는 뭐든지 해도 되는 이렇게 좀 장이 마련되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대학생으로 산다는 거는 사회에 나가기 전에 연습 기간인 것 같아요. 진짜 말 그대로 하나의 특권이라고, 그런 특별한 대학생으로만의 그런 신분에 대한 특권도 있을 거고, 근데 그 특권을 잘 살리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4년이라는 시간에 국한 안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게 지나고 보니까 진짜 말 그대로 이거 내 적성 아닌가?
맞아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아닌가 하면 충분히 다른 데로 다른 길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기간인데 조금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나에 대해 깊이 이해하기. 야, 이것도 이 앞에 부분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좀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깊이 이해하게 되는 때가 오는 게 뭐냐면 수업 자체가 다 그런 수업이에요. 인간에 대한 이해, 사회에 대한 이해. 그 교양이라는 게 자체가 다 그냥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사회는 어떤 존재인가 이런 거에 대한 과목들이기 때문에 그거 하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탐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정치학적 수업도 있고 철학적 수업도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를 좀 성찰하는 기회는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음.
책을 좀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 네, 어, 음.
책 안 보게 되지 않아? <laughs> 대학교 때 일반 도서를 별로 읽었던 기억이 안 나는데.
왜냐면,
그치. 대학교 때 도서관 방문은 보통 조모임 아니면 어쨌든 과제를 쓰거나
네,
응, 응,
논문을 쓰거나,
시험 공부하러 가거나.
응.
시험 공부하거나.
시험 공부하러 뭐 이렇게 가니까.
개인적으로 책을 대여한 거는 조금 저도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책을 좀 읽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
음, 음,
근데 이제 나에 대해 깊이 이해를 하다 보면 어쨌든 대학생부터는 뭔가 판단을 내가 내려야 되잖아요.
맞아요.
음, 음.
진로도 그렇고 나의 판단에 자신이 서려면 나를 좀 알아야 돼.
맞아.
응.
아, 근데 그것도 그렇고 요즘은 우리 때는 대학교 들어가면 일단 좀 놀아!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
아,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있었다면 요즘은 안 그렇다 하더라고요.
시작부터 또 경쟁.
대학생들 엄청 치열하고 진짜 도서관이 미어 터지고 우리 시험 때만 줄 섰는데 미어 터지고 뭐 이런다는 얘기가 있어서 분위기가 사뭇 다르지 않을까.
네.
그리고 동아리 활동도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많이 많이 하세요. 많이.
그게 과 동아리든 아니면 대학교 중앙 동아리든.
중앙 동아리든,
그리고 저희 이제 자유롭게 살기 대학이 현장이다, 이거는 한번 같이 얘기해 보려 하는데, 대학생은 자유롭죠. 고등학생 때보다는 정말 큰 자유가 주어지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 통학이 아닌 하숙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진짜 날개를 달았죠.
음.
그렇다고 방탕한 생활은 하지 않았지만, 근데 이 자유라는 게 아마 그런 생활적인 자유도 있지만 좀 생각의 자유도 여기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판단은 이제 모든 판단을 자기 스스로 내려야 되기 때문에 그 자유를 어떻게 누리고 활용할까도 배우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대학생.
그렇죠. 이 자유라는 걸 잘못 활용하면 그만한 족쇄는 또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예. 그리고 그 자유를 한정된 예산과 자원 내에서 활용하는 방법도.
맞아요. 대학이 현장이다 이런 것도 있는데, 약간 현장이라는 그 개념을 잘 알진 못하겠는데 조금 말을 바꿔보면 약간 실전이라고 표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까도 잠깐 나왔던 표현이지만 작은 사회.
그쵸.
근데 대학이 이렇게 현장이다라는 거는 나는 이렇게 언뜻 드는 생각은 나의 전공이 이어져 갈 때 그게 진짜 좀 실전에 대비가 될 수 있는 그런 연습의 장 같은 느낌인데 전공을 살리는 사람이 많이 있나요?
저 같은 전공을 한번 바꾼 케이스입니다, 저는.
근데 안타깝게도 그 전공이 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예를 들면 이건 예도 아니고 팩트죠. 문과, 이과를 나눠봤을 때 특히 인문학은 전공을 살리는 취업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음,
음.
철학, 역사, 국문,
관련 학과 교수님 되는 거 외에는 진짜
음.
정말 길이 좁아요.
음, 음,
근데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꼭 전공을 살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주변에도 보면 전공대로 안 사는 사람도 많고 전공에 얽매이면 옵션이 적어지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마다 나는 이 분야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내가 이쪽 전공이 아닌데 해도 될까?
맞아요.
약간 이런 걱정을 하거든요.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거. 꼭 그 전공이 아니어도 자기가 그 전공자만큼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준비를 하면은 뭐든 할 수 있는 거예요. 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본인 전공을 선택을 했지만 그 길로 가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낙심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으면.
음. 네, 맞아.
진짜 대학교 때 너무 깊이 파려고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대학교 시절은 내가 만약 그거를 진짜 깊이 파겠다 하면 석사박사 하는 거지만 적어도 학부 시절에는 좀 다양한 분야에 눈을 돌리고 좀 관심을 가지면 어떨까.
네.
그래서 우리가 교양도 듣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네, 저희가 이렇게 대학생은 처음이라 라는 책을 가지고 좀 저희만의 이런 대학생활도 얘기해보고 팁 아닌 팁도 조금씩은 얘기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책을 한번 이야기를 나누면서 느낀 점을 또 얘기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서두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저희 대학생활 할 때 고민했던 것들이 목차만 봐도 대부분 좀 골고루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 대학생활 할 때랑 지금 많이 다르겠지만 많이 다르겠지만 그냥 먼저 대학 생활을 했던 사람으로서 이런 부분들을 좀 고민하게 될 것이다라고 좀 말을 할 수 있는 이런 책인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여기 나와 있는 고민이 그 시기에, 그 나이대에 꼭 필요한 고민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금 진지하게, 물론 즐겁게 대학생활을 해야 되지만 진지하게 조금 고민하는 시간을 갖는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세대별로, 세대 간의 그런 가치관의 차이는 있겠으나 이런 대학생활을 하면서 그런 본질적인 그런 고민들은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 책에 목차도 읽어드렸지만 이 책에는 그 대학생활을 하면서 기본적인 그런 팁들도 많이 담겨 있고, 대학생활을 어떻게 할까, 혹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게 좋을까라는 그런 철학적인 질문도 담겨 있기 때문에 신입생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내 대학생활은 잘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희 영상은 마무리 할 거고요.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고, 확진자가 조금씩 이제 또 늘고 있는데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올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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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